Okay. Oh, holy night, the stars are brightly shining. It is the night of our dear Savior's birth. Long lay the world in sin and error pining, till he appeared and the soul felt its worth. A thrill of hope, the weary world rejoices as yonder breaks a new and glorious morn. Fall on your knees.
안녕, 민주.
민주쿠 사랑해요.
나도.
고마워, 진짜. 보고 싶지만 나중에 볼게, 진짜.
아, 나 한 번만 다시 줘도 돼.
아, 어떡하지?
<laughs> 나 1월.
<laughs> 반응 어떡하지? 반응 어떡하지? 다시 줘봐.
아니, 아, 이게 생각이 없었거든?
뭐야, 이게?
봐봐.
언니, 이게 뭐야? 아니, 나중에 다시 볼게, 이거.
어, 울 것 같지 않아?
어, 나 지금 너무 눈물 나, 지금. 아, 진짜. 아, 어렵네. 잘 먹겠습니다.
아, 웃으니까 덥다.
언니, 그러면 공부하러 온 거야?
어.
언니 나랑, 언니 한국에 있나?
응. 떨어지면 한국에 있겠지 뭐.
그래도 연락을 할게, 내가.
당연한 거 아니야?
너무 슬프다, 근데.
뭐, 연락, 뭐, 통신 안 터지지 않는 이상.
너 뒷모습 나와. 아, 앞모습 나와도 돼?
응.
얘도 있지롱. 벌써 크리스마스라니.
이런 거 좋아하구나.
그래.
야,
목표가 뭐야?
목표.
이 펜이 안 나온대, 야.
<laughs> 이걸로 해.
이거 나 볼펜 써도 돼? 볼펜이 좋아서.
음, 어렵까, 이게? 한번 해봐. 다 쓴 거 같아.
옛날에도 너 이랬지?
어, <laughs> 나 그때 이후로 안 한 거 같은데.
옛날에도 펜이 없는
잠시만. 이거, 이거 좀 이상하긴 한데, 쓰긴 해. 쓰여지긴 해.
도대체 담배 없는 건강, 너 고등학교 때 받았지?
모르겠어.
담배 없는 건강한 학교는 고등학교 때야.
이거 저 가방 밑에 있던 거 주워 왔어. 자,
목표, 가정을 이루는 거.
난 일단은 가정.
그래, 가정을 이루려면 뭘 해야 돼?
내가 직장을 가져야지.
아,
내가 워커우먼이 돼야지.
근데 가정을 너가 꼭 워크우먼이 아니어도 할 수 있잖아.
그렇긴 한데,
너가 일을 하는 가정이면 좋겠어?
나는 일 안 하고 싶지, 차라리. 근데,
아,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그러면 워라밸이 있어야겠네.
어,
워라밸이 있어야 하고.
근데 나는 워라밸 진짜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지금 입장에서는 돈을 한번 많이 벌고 싶어.
음, 음. 많이 벌어놔야 된다.
많이 벌고 싶어. 그래야 내가 나중에 돈을 많이 버는 건 힘들다.
음,
그냥 워라밸 쪽으로 가야겠다.
음.
이렇게, 음,
할 때 그럴 수 있으니까. 돈을 많이 버는데 너랑 잘 안 맞아. 할 수 있어?
안 맞다고?
음.
난 적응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 내가 아까 주관이 없다 했잖아.
그래?
근데 공부를 안 해서 코딩이 안 맞다고 생각하는 거지.
아, 공부하면 할 수 있다.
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하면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어, 항상.
아, 그 마인드 좋아. 하면 할 수 있어. 맞아. 그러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전공을 가면 되는 건데, 그 전산을 하면, 전산을 했을 때 아니면 기계를 했을 때 보통 취업을 어디를 하냐를 찾아봐.
음,
여기서도 전산을 했을 때 대기업에 취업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뭐, 아니면 뭐 개인 코딩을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많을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전산을 가서 너가 만약에 취업을 못 하거나 아니면은 뭐 여기서 대학원 가는 사람도 있는데 여기를 일로 빠지면은 결국에 이거랑 상관없는 일이 되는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전산을 가서 돈을 많이 버는 쪽으로 이쪽으로 가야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전산을 간다고 다 보장이 되는 게 아니잖아.
음, 맞아.
그래서 이거를 간 사람들을 찾아보고 이거를 하려면 전산에서 어떤 스텝을 밟아야 되는지를 짜야 될 것 같아.
오케이.
그래서 전공보다 직업에서 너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들을 정하고 기계에서도 여러 가지 전공을, 그러니까 이제 직업을 가질 거 아니야.
어, 음,
그 중에서 너가 원하는 것들, 너가 이거 이 정도면 되겠다 하는 것들을 찾아서 그 다음에 이 직업들 중에서 어떤 이걸 하기 위해서 이 로드맵을 짜야 하고 이걸 하기 위해서 이 로드맵을 짜야 되잖아.
응.
그 로드맵을 비교해 봤을 때 너가 전산이 낫겠다, 기계가 낫겠다 하면 이걸로 가.
어.
뭔 말인지 알겠어? 더 멀리 봐봐.
스트레스인 게 나는 이런 내가 싫어.
응, 응. 근데 여기서 너를 싫어하면 되는 문제는 없어.
응?
봐봐. 우리는 이 일로 목표를 향해 가는 거잖아?
응.
가다가 갑자기 자괴감에 빠져.
응.
갑자기 내가 싫어. 그러면 이거랑은 상관없는 그냥 감정인 거야.
음.
이해가 돼?
아, 상관없다고.
그거는 이 목표를 이루는데 도움이 되지는 않아.
어.
그냥, 아, 나 가는 길에, 뭐 예를 들어 무슨 뭐든 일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꼬불꼬불 길을 가서 여기가 도착지야.
응.
가는 길에, 아, 나 여기밖에 안 왔네. 아, 기분 나빠.
<laughs>
그래서 여기서 갑자기 감정 소모하고 있어.
음. 아, 어.
그러면 쓸데없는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
음.
그러면 기분 나빠할 게 아니라 그냥 가야 되는 거야.
어.
그 감정에 사로잡히면. 그러니까 너가 돈을 많이 버는 직업, 그리고 너 선택지가 요 한 두 개 정도야?
음. 어, 지금, 어, 음.
지금 그러면 전산을 해서 어디에 취직하는지를 알아봐. 취직 잘한 선배.
음.
아니면 뭐 컴퓨터로 뭐 코딩으로 뭐 할 수 있는 직업을 찾아보던지.
음.
그래서 전산을 해서 어디로 갔는지를 이 직업을 찾아봐.
어.
근데 그 사람 그 다음에 아, 한 직업 A, B, C 그 다음에 기계에서 D, E, F가 나왔어.
음.
그러면 그 이 사람 이게 되기 위해서 어떤 스텝을 밟았는지를 해봐. 학교에서 어떤 스펙을 쌓았는지를 봐봐. 그 다음에 내가 그 중에서 내가 이거는 할 수 있겠다 싶으면 전산을 가는 거야. 근데 갑자기 이거는 할 수 있겠다 싶으면 기계를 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내 생각에 너가 전산을 가든 기계를 가든 상관은 없을 것 같아.
음.
너의 지금 상태에서 호불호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이거를 해야 더 잘하겠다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더 잘 맞겠다가 있는 것도 아니면 차라리 이거를 보고 내가 어떤 로드맵을 갔을 때 맞겠다 싶은 거를 그냥 이렇게 가서 나랑 안 맞아도 그때는 해야 되는 거야.
맞아. 음. 음. 음.
응.
아, 그치, 해야지.
응.
아, 나 언니처럼 얘기해준 사람은 난 처음 봤어.
진짜?
어. 아니, 나는 좀 이런 부분, 돈을 좋아한다.
응.
그리고 이런 게 좀 그래도 안 좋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솔직히 안 그런 사람 어딨어?
그치?
그리고, 그러니까 막 그렇게 얘기 안 하는 사람들은 호불호가 선명할 때는 그게 난 말이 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렇게.
음,
근데 너는 지금 아직은 잘 모르겠잖아.
음,
그리고 너의 마인드는 시키면 한다.
음, 음,
되게 한다. 이거잖아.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방법이 다른 거지. 그 사람이 어떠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뭐 어떠한 걸 알고 있고에 따라서 접근법이 그냥 다른 거 아닐까?
음. 언니 근데 왜 상담 왜 안 해? 상담 잘할 것 같은데?
아니, 나는 상담을 안 하는 이유는 내가 열심히 저 사람한테 열정 100%로 쏟았어.
음,
근데 그 사람이 마음을 안 열어.
음,
그럼 나는 100%내 노력과 비례하지 않는 거잖아, 결과가. 근데 내가 어떤 사람한테는 뭐 그러면 안 되겠지만 30% 노력을 했어.
음,
근데 그 저 사람이 마음 문을 열어서 100% 치료가 돼.
음, 음.
그러니까 결국 통제권이 나한테 없는 거야. 내가 인풋한 만큼 아웃풋이 안 나오잖아?
아,
그런 건 하기 싫어.
아, 그렇겠네.
음. 나는 그래서 대단하다고 생각해.
나는,
어, 그런 거를 업으로 삼고 싶진 않아. 그냥 내 주변 지인들한테 그냥 내 생각은 이래라고 얘기해 줄 수는 있지만 그걸 업으로 삼아서 통제력 없는 일을 하고 싶지 않아.
음, 음.
너가 내 나이가 되면 너도 이런 말 할 거야. 그냥 나이가 너보다 더 나이가 많아서 그래.